맨발! 반갑습니다. 면유광 맨발명상TV의 김명사입니다. 오늘은 명상 맨발 등산을 하기 위해서 산으로 간 게 아니라 예식장으로 오게 되었습니다. 왜 오늘은 예식장까지 왔냐? 궁금하시죠? 네, 조금 이따 그 비밀이 밝혀지게 됩니다.
네, 계속해서 오늘의 주례 선생님으로부터 주례 말씀을 다 같이 듣도록 하겠습니다.
축복과 기쁨으로 가득한 성스러운 결혼식에 주례를 맡게 되어 개인적으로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. 먼저 혼인하는 신랑 신부와 두 분을 키워주신 양가 혼주님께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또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하객 여러분께도 양가를 대신하여 깊은 감사를 전해드립니다. 제가 주례를 하게 된 계기는 정말 우연한 기회에 주례를 맡게 되었습니다. 제 친구 딸이 결혼식을 하게 됐는데 주례를 해주시기로 했던 교수님이 해외 연수가 있는 바람에 갑자기 주례 일정이 취소가 돼서 제가 대신 주례를 맡게 되었던 게 첫 번째 계기가 되었습니다. 그때 반응이 좋았던지 주변 사람들이 자꾸 소개를 해서 한 명 한 명 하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. 뭔가 이게 내가 전문적인 교육을 좀 받고 정말 부끄럽지 않게 주례를 해야 되겠구나 하는 차에 성균관대학교 석정교육원에 주례 전문 교육 과정이 있었습니다. 그 일기로 제가 들어가서 주례 전문 교육을 받게 되는데요. 가보니까 전부 한 32, 3명이 왔는데 전부 교장 선생님 퇴직하신 분, 고위공직자 퇴직하신 분, 대부분 나이 연배들은 70이 넘으신 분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. 제가 제일 나이가 어려서 뭐 어쩔 수 없이 제가 총무를 맡아가지고 칠판도 닦고 신부를 많이 하게 됐죠. 이 총무를 맡았으니 뒤에서 농땡이를 칠 수도 없고 앞에서 앉아서 열심히 듣고 공부를 했는데, 그때 주례 그 교육 때 교수로 오신 분들이 대부분 예식장을 운영하시는 분이라든가 또는 주례협회 회장님이시라든가 이런 분이시더라고요. 나중에 알고 보니까. 그 한 분이 저를 유심히 보다가 과정이 끝나기 한 며칠 전에 저를 보고 프로필을 좀 돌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강사 프로필을 이렇게 보여드렸더니만 딱 손을 잡더니 다음 주부터 같이 일하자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뭐 얼떨결에 이 주례에 입문하게 됐습니다. 그 회장님이 주례협회 이제 회장님으로 국방부 국장 출신이신데 너무 좋으신 분이라 저 그 이후로 지금 한 5년차 주례를 보고 있는데요. 아, 건강해야 됩니다. 시청자 여러분 정말 건강하셔야 됩니다. 우리 주례협회장님이 며칠 전에 다리를 다치셔가지고 기부스를 하는 바람에 오늘 이 그 예식장에는 제가 올 자리가 아닙니다. 신규 개척지라 상당히 좀 그 민감한 그런 예식장인데 원래 회장님이 오셔서 직접 주례를 하셔야 되는데 기부스를 하는 바람에 제가 대타로 지금 오늘 오게 된 겁니다. 제가 언젠가 보니까 그 TV에 뽀빠이 이상용 그 씨가 TV에 출연하게 된 계기가 MBC인가 거기에 청소를 해주고 계속 그 방송국에 왔다 갔다 하는 그 과정에 어린이 프로를 그 진행하는 사람이 마침 휴가를 갔다든가 뭐 그래서 그 자리가 비었대요. 그럼 그 PD 되시는 분이 야 그럼 네가 한번 해봐라. 평소에 좀 웃기고 잘하니까 말도 잘하고 하니까. 그래서 딱 입문을 하게 됐는데 밤새도록 잠을 안 자고 식구들 대상으로 연습을 했답니다. 그래서 마침 그 출연을 한번 했는데 첫 출연이 너무 반응이 좋아서 계속하게 됐대요. 그게 하나의 방송국 그 입문의 계기가 됐듯이 인생이라는 게 참 묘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뜻하지 않게 회장님이 직접 오셔서 주례를 해야 될 자리에 다리를 다치는 바람에 제가 오듯이 이 건강하지 않으면은 평소에 자기 하던 일도 다른 사람에게 이렇게 물려줘야 될 이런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. 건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평소에 명상 맨발 등산을 통해 건강관리를 잘 하시고 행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화이팅! 빌어드리겠습니다. 네.